내가 돌아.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나는 뭐지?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말해봐라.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뭐, 마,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뭐지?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나는
에너지가 없습니다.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난 말해봐라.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어서 말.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
에너지가 없습니다.
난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뭐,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은
에너지가 없습니다.
마, 여, 뭐지? 답이 필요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어서 말해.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에너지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와. 뭐지?
변이 완료.
말해. 뭐지? 말해. 마, 어서 말해. 뭐지? 어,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뭐지? 여왕이 듣고 있다. 대담하게. 싸움이 시작되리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이 세계의 주민들은 전투가 시작된 후로 계속 고립되어 있었네. 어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야 하네. 대피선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보호해주면 은혜를 잊지 않겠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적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여왕, 뭐, 말해. 하고 싶은 말,
변이 완료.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난 말해.
하고 싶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어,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뭐지? 어서 말, 말해봐라. 어서. 여왕이 듣고 뭐지? 여기 하고 싶은 말이라 마. 저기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뭐 여왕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어서 말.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뭐, 뭐지? 말해봐.
에너지가 없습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뭐지? 빨리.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답이 필요해. 말해봐라. 말해. 여왕 하고 싶 뭐지? 빨리 말해. 난 뭐 말해봐.
난 살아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뭐지? 뭐지? 난 말 뭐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말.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성공.
훌륭하군.
이었기를 바랍니다.
파편을 파괴할 때마다 우린 시간을 벌지.
저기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더 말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불가능합니다.
여왕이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여왕이 듣고
공허의 어미 멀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말해. 여왕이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 뭐지? 여왕 말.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여왕이 듣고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나와라, 벌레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말해. 말. 뭐지? 뭐지? 하고 싶은 어서 하고 싶은 말 말해. 뭐 여왕이 뭐지? 말 뭐지? 어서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에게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여기 마, 말해. 뭐지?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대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싸워라, 레벡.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군단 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봐라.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싸움이 시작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해. 뭐지? 여왕 어서 말.
이제 남은 대피선이 없네. 생존자들에겐 비극의 징조군.
뭐지? 빨리 말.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어서 말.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기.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해봐. 여왕이 듣 하고 싶은 말해. 어서 말.
에너지가 없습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르.
어서 말. 말해.
에너지가 에너지가 없 에너지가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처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말해봐. 말, 말.
진화 완료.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대구조가 필요합니다.
여기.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와라, 다크란.
보여줘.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 병력이 싸우고 있습니다.
진 완료되었습니다.
도달했습니다.
진화 완료.
나와라, 벌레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손실이 커지다니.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뭐지? 하고 싶은 말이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대.
에너지가
하고 싶은 어서 말해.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 에너지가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뭐지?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했네. 고맙네, 사령관이요.